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입니다. 첫째로 인자의 징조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예수께서 환난이 거짓의 미혹으로 정점에 이른 다음 드디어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며 우주가 멸망하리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에게는 이 재앙이 인자의 징조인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통과 악과 죽음은 역사의 마지막에 일어나니까요. 그 모든 환난 후에는 인자가 돌아오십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의 끝에는 우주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모든 천체의 대변동이 일어날 겁니다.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는다는 것은 마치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기 직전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카오스 상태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새로운 창조의 세계를 열어가실 겁니다. 역사의 마지막도 중요하지만 나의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는 개인의 종말 또한 중요합니다. 자기가 최고로 여기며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자녀나 돈이나 명예나 건강이나 직장이 흔들리며 빛을 잃는 사건이 임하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종말 아니겠습니까? 야망으로 성공하였으나 죽을 병에 걸리면 인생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삼십 절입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는 사람은 심판이 구원으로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 이 땅에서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는 사건을 통해 내 죄를 깨달은 사람은 구름 타고 능력으로 오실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이러한 큰 고난을 당하고도 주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신에게 맞는 환난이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는 딸을 사랑하기에 환난인데 어떤 사람은 의지가 강해서 딸이 아파도 그것이 환난인 줄을 모르는 거죠. 애굽의 바로는 열 가지 재앙이 와도 고집을 부리다가 장자가 죽는 사건이 왔는데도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왕이라도 능력으로 오시는 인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해달별이 떨어지는 고난에도 나도 그렇고 자녀와 배우자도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죠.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주님은 번개의 번쩍임같이 모든 사람이 알아보도록 오십니다. 땅의 모든 족속은 인자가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통곡하죠. 악하고 음란한 내재를 보고 통곡하는 자들에게는 말씀이 나팔소리처럼 들리게 될 겁니다. 인자가 임하면 지금까지 들리지 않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기복에 젖어 살고 있으니 고난이 축복이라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는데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면 나팔 소리처럼 말씀이 들려 이해하게 됩니다. 세계 어디에서나 내가 회개만 하면 하나님의 택한 자를 땅 끝에서부터 모으십니다. 그동안 숨겨두었던 자가 드러나면 전 세계의 회개의 본물이 터지지 않겠습니까? 구약에서도 여호와의 날에는 유배되고 사로잡힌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으는 것에 대하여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 주님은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예루살렘이 아닌 예수님께로 세계의 모든 피조물을 모으십니다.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회개하고 천국 가는 것이 얼마나 은혜겠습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자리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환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미움을 받고 끝까지 견디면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제야 죽을 것 같은 사건이 끝이 오겠죠. 주님 앞에 나아가면 환난 날에 택하신 자들을 모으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육이 무너지는 사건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죠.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큰 고난을 당하면 통곡하며 어찌할 줄 모르지만 그 고난을 통해 주님의 능력과 영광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에게 해달별이 떨어지는 것 같은 멸망의 사건은 무엇이었습니까? 해 같은 남편의 사업이 망하고 달 같은 아내가 질병에 걸리며 별 같은 자녀가 가출했습니까? 나의 해달별이 떨어지는 사건에서 나에게 찾아오신 인자를 만났습니까? 둘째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가지와 잎을 보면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아는 것처럼 환난과 재앙을 보면 인자의 강림이 가까운 줄 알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종말의 징조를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징조를 알려고 하지 말고 먼저 겸손히 배우라고 하시죠. 이 비유를 배운다는 것은 주신 말씀을 옳게 여기며 수용하라는 뜻입니다. 이 비유의 뜻을 배우지 않으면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그것을 인자의 징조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도 많이 읽고 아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아는데 그치지 말고 겸손하게 배워야 합니다. 여름이 가까운 줄 알면서 어찌 시대의 징조는 분별하지 못합니까? 구원이 임하려고 해와 달과 별이 떨어졌는데 그것 때문에 슬퍼하며 무서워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곳곳에서 기근과 지진이 있고 환난이 와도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나님이 아시기에 해와 달이 떨어지면 주님이 오시는구나, 하나님이 책임지시겠구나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다 안다고만 하지 말고 내 몸에 익혀 그렇게 살 때까지 겸손하게 배워야 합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 파멸의 시기와 그 징조를 묻자 예수님은 대답을 회피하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재림 시기와 징조에 대해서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시간과 징조를 끝내 밝히지 않으십니다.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지만 짐작은 할 수 있다면서 무화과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감람나무, 참나무, 밤나무, 상록수는 겨울에 잎사귀나 잎이 떨어지지 않으면서 따라서 계절의 변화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화과는 다릅니다. 팔레스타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화과나무는 겨울에 잎사귀가 떨어지며 오직 늦은 봄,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날씨가 시작되려 할 때 가지가 연해지고 싹이 나는 거죠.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에서 마지막이 가까운 것에 대하여 적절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여름이 바로 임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여름이 즉시 온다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것을 알리는데 언제 오는지는 정확하지 않더라도 여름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 시대에 대한 경각심이 없으면 여름이 왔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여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깨어있는 사람만이 종말이 가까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름은 예수가 재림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복과 열매의 시대를 말하죠. 하지만 이 싹은 장엄하지 않고 너무나도 미세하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경각심을 가지고 종말의 징조들에 대하여 깨어 있어야 하는 거죠. 삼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모든 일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서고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기 위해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나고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질 때 인자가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은 고난이 증가하기 시작하고 천국 복음의 전 세계적인 전파가 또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죠. 이런 사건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 종말이 임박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재림 시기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도 매우 급박하고 바로 문 앞에 다가와 있다는 사실을 짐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매우 현명한 분으로서 재림 대망에 대한 가장 적절한 태도를 우리에게 제시하셨습니다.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오듯이 나의 종말의 때가 마음밭이 연해져 영적 열매를 맺고 잎사귀를 내는 때이며 인자가 문 앞에 이른 구원의 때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긴장 가운데 깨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주님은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라는 가시적인 공동체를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다른 지체의 환난을 통해 배우라고 이 땅에서 너희라는 가시적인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떨어졌을 때 공동체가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알아야 할 것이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해와 달과 별이 떨어졌습니까? 배우자와 자녀가 속썩이고 부도가 났습니까? 그럴 때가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도 인자가 임하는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보는 사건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같은 집안이기 때문에 저절로 알게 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이라고 했는데 공동체에서 이런 일을 나누고 지체들끼리 인도함을 받는 것이 우리가 주님께로 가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는 사건은 이방인에게든 믿는 사람에게든 이렇게 주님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나만 당한다고 생각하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니 입 다물고 죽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탄의 속삭임입니다. 이 땅은 악하고 음란하기 때문에 틈나는 대로 나의 악하고 음란한 것을 내놓고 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나눌 때 모두의 일이 되고 모두가 격려할 때 이미 이긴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영적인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자기 빈 곳인 수치와 약점을 보는 것이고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탁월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징조를 잘 분별하는 것이 깨어있는 겁니다. 지체들과 나누고 날마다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것이 깨어있는 비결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세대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살아있던 제자들의 세대인 주 칠십 년의 끔찍한 사건을 목격했던 바로 그 세대입니다. 둘째는 인자의 재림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을 둘러싸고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서 종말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종말의 표시가 일어날 때 그의 도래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구속이 가까이 왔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우리는 다 죽을 인생입니다. 이 말씀 이후에 이천 년 동안 우주의 종말은 없었지만 그 세대는 그 세대가 지나기 전에 죽고 이 세대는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다 죽었습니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택한 자는 죽기 전에 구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우주적인 종말과 개인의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주께 배운 사람은 사건이 올 때 억울하다 외치지 않고 주님이 미리 알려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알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영적으로 빈틈이 없어서 어떤 상황에도 맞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매 순간 깨어서 주님과 교제하여 갑자기 닥친 시련도 너끈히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떤 사건도 기회로 삼고 있습니까? 셋째는 없어지지 않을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의 말이 하늘과 땅보다도 오래 갈 것이라고 하시면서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십니다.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천지보다 오래 간다면 다가오는 새로운 세상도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해달별이 떨어지고 우주의 기초가 흔들리는 멸망의 사건이 닥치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모든 수고의 결실을 거둘 수 없는 형편이 되었다는 절망감에 빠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께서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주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주시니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구원이 확실해지면 내가 목매고 있던 천지인 남편과 아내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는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면 구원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내가 없어지지 않을 말씀을 붙들면 내려놓았던 남편, 내려놓았던 자녀가 같이 말씀을 붙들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이 땅에서 나의 생일을 챙겨주는 게 사랑이 아니라 천국에서 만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사랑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바탕은 눈에 보이는 천지가 아니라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인생 최고의 복은 곧 없어질 세상 성공이 아닌 영원한 말씀이 달리는 바로 그 은혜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 인생의 기반으로 여겨 의지하는 대상은 누구이며 무엇입니까? 말씀이 들리는 복이 인생 최고의 복임을 얼마나 인정하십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해달벌이 떨어지는 재앙이 통곡으로 끝나지 않고 주께서 오시는 사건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도 말씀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환난이 끝나기만을 바라며 때와 징조를 궁금해할 때가 많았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열 가지 재앙 속에서도 주님의 징조를 구별하여 주님께 돌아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재앙 같은 사건에서 이제는 회개하고 말씀이 들리는 인생이 되어 어떤 환난 속에서도 환난을 감해주시는 주님의 역사를 증거하기 원합니다. 주께 배운 사람은 사건이 올 때 억울하다 외치지 않고 주님이 미리 알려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알고 요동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겸손히 배우라고 하셨사오니 믿음의 공동체에서 겸손히 듣고 배우기 원합니다. 시대의 징조를 잘 분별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 깨어있고 내 생각과 감정으로 상황을 판단하지 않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잘 배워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바탕은 눈에 보이는 천지가 아니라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문 앞에 이르신 주님을 받아들이고 없어질 천지를 내려놓으며 없어지지 않을 말씀을 붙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생 최고의 복은 없어질 세상 성공이 아닌 영원한 말씀이 들리는 은혜라고 하셨사오니 이 땅에서 잠시 하나님의 소유를 맡은 자일 뿐임을 잊지 않고 날마다 깨어 우리의 각자에게 주신 역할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해달별이 떨어지는 사건에서도 나에게 찾아오신 인자를 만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빈틈이 없어서 어떤 상황에도 맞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하옵소서. 순간마다 깨어서 주님과 교제하여 홀연히 닥친 시련도 너끈히 이기게 하옵소서. 어떤 사건도 기회로 삼고 말씀이 들리는 인생 최고의 복을 누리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해달별이 떨어지는 사건에서 나에게 찾아오신 인자를 만남으로 땅끝까지 택자를 불러 모으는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